이상한 사람을 연구하는 ADHD. 나를 괴롭히는 것은 에이디에이치디보다 우울증이다. 보니까 나 같은 고도 영재 에이디에이치디도 있고 감각과 감정이 과도하게 예민한 아이들은 자기 부모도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며 손을 든다는데, 나는 일곱 살까지는 큰 집에서 방치, 팔 살 이후에는 쌀쌀맞고 무식하고 말 안 통하는 새엄마의 우격다짐 밑에서 고통받고 자라다 보니 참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아무튼 불필요하게 진실을 추구하면서 미움을 사는 나의 이런 성향이 나에게 우울증을 선물해 주었다. 우울증 약이 기운을 누르기 때문에 적정 수준을 찾으려고 전문의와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는데, 너무 줄이면 우울해서 죽을 것 같고 느리면 피곤해서 죽을 것 같고 이래 저래 죽을 맛이다. 선생님은 내가 어려서 너무 안 좋은 문제, 많은 상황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우울증이 삶이 된 것 같다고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애쓰고 노력해서 많이 성취하고 좋은 사람과 결혼도 했지만 나는 늘 우울하고 슬펐다. 과거에 함몰되어서 나오지 못하고 늘 뒤를 돌아보면서 나도 모르게 우울해했는데, 요즘에는 그것이 나의 어려운 문제를 푸는 고도 영재 혹은 아이엔티피로서의 성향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복잡하고 어려운 것을 보면 달려드는 모양새가 불을 모면 달려드는 나방같이 그 문제가 풀릴 때까지 오 년, 십 년, 삼십 년 빠져서 나오지 않는 것이다. 나는 주변의 이상한 사람들을 삼십 년 동안 우울해하면서 연구한 셈이다. 최근에 결론이 났고 그들에게 결론을 정리해서 보내고 관계를 정리했다. 가만히. 그리고 나는 인간과 인간관계에 대해서 결론을 내렸다. 복잡한 인간이란 악에 물들어 병든 인간일 뿐이고 악한 인간은 피해야 하며 악한 인간은 언제나 거짓말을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데, 내 머리가 논리정연하고 질서를 좋아해서 그런 거짓말을 보면 이상하다고 여겨서 빠져드는 것이었다. 그런데 몇십 년을 연구해서 보니 그 모든 것이 상종도 할 가치가 없는 인간들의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는 그런 인간은 별로 상대할 가치가 없는 것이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리고 고독하게 혼자 성향대로 살기로 했다. 아빠와 계모 때문에 고민하고 문제를 풀어야 했던 나의 기질로 인해서 시간과 에너지 낭비가 너무 많았다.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내 길을 가야 하고 나는 창의성과 생산성을 좋은 일에 가치 있는 일에 써야 한다.